여러분들이 요양원을 고르실 때 직원이 친절하면 마음이 풍 놓이시죠? 여기 요양원을 이용하시는 보호자분들께서 직원들이 너무 친절하세요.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화성시에 있는 봄날 요양원입니다. 봄날 요양원은 또 어르신들에게 물리치료랑 재활을 아주 잘해주고 있습니다. 기타 부대시설도 잘 이용하고 있는데요. 어르신들 생활하는 모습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머님, 물리치료 이제 막 끝났는데 시원하세요?
네. 네, 좋아요. 개운하고.
물리치료는 여러 가지 뭐 이렇게 골고루 받고 계신 거예요?
그냥 저거 안마의자 하고요.
네.
그냥 이거 장화 신고 이거 해요.
네. 아, 그러시군요.
예, 딴 거는 뭐 별로 안 해요. 이거 장화 신으니까.
네. 집에 계실 때는 물리치료 받으시려면 또 병원까지 가시고 그래야 되는데.
네. 그렇죠. 여기 오니까 호강하죠. <laughs> 정말 감사한 것 뿐이에요.
<laughs> 그러시군요.
아유.
네. 뭐 아드님 면회는 가끔씩 오세요?
아유, 어쩌다 오지 못 와요. 저희들도 바쁘지 뭐. 그리고 나보고 아들네 집에 가자는 걸 내가 싫다고 그랬어요. 아들네가 며느리가 마음대로 외출도 못하고 시어머니 어려워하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아우 나 싫어 안 가 막 그랬더니 엄마 혼자 밥 같은 것도 하기 어렵고 그런데 그래서 이제 여기를 알아봤대요. 다 여러 군데 다녀보니까 여기는 수요일하고 주일날 예배 드린다고 그래서 여기를 정했대요.
어. 아, 네네. 모든 게 마음에 드시네요?
그래, 예, 그래서 여기로 왔어요.
네. 지내시는 건 어떠세요?
괜찮아요. 누가 정말 이렇게 해줘요. 아유 정말로 모든 게 진짜 감사해요. 아유 참말로.
혹시 아버님 요양원에서 잘 지내고 계시죠? 어. 근데 이제 아버님, 아드님이나 아내분께서 이제 좀 요양원 가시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혹시 서운하지 않으셨어요? <laughs> 우리 어머님, 아버님 뵈러 자주 오세요?
자주 못 와요.
아이고, 그러시군요.
한 달에 한 번 오는데 저도 몸이 안 좋아서 자주 아파요.
어. 아, 그러시군요. 댁은 어디세요?
여기 앉아 이렇게 어머니 모시고 계시거든요. 제가 움직여야지 어머니도 여기 면회 오시고 그러니까 예, 마음은 뭐 자주 오고는 싶은데 그게 그게 사람이라는 게 그게 잘 안 되니까.
아, 그러시구나. 네, 요양원하고 거리는 멀지 않으세요?
<laughs> 예, 예, 예. 십이 킬로미터, 십삼 킬로미터밖에 안 돼갖고, 어, 금방이에요.
음, 네, 요양원에 오시고 나서 좀 어떠세요?
예. 근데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반대를 좀 했거든요.
아, 그러셨군요.
<laughs> 예, 왜, 왜 그러냐면 제 삼자가 봤을 때는 포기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갖고 그게 좀 마음에 좀 안 좋아갖고.
네. 음,
평상시는 힘들어도 그냥 집에서 모셨어요. 근데 위암 수술을 이천이십이 년도에 했어요. 그래서 위암 수술을 받고 보니까 본인이 아예 그냥 놔버리는 거예요. 시중 들기가 불가능해요. 거진. 일으키고 눕히고 모든 걸 다 해야 되는데 아예 그때는 이제 본인이 힘을 다 빼버리더라고요. 뭐, 몸에서.
아이고, 그러셨구나.
그래서 할 수 없이 요양원으로 모신 거예요. 그 전에는 집에 있었지.
음, 어쨌든 이제 요양원에 이제 모시고 나니까 아버님도 제대로 된 돌봄을 받으시고, 예, 어머님도 이제 어머님 몸 관리도 좀 하시고, 자녀분도 마음 편하게 일을 하시고, 이런 상황이 됐네요.
그렇죠. 여기 봄날 와서 많이 좋아지신.
예, 그건 있어요.
음, 대표님들도 그렇고 직원분들도 어르신들 참 꼼꼼하게 잘 봐주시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소문을 듣고서 이제 여기로 옮겨죠.
<laughs> 아, 그러셨군요. 어머님은 자녀분이 어떻게 되세요?
많아요.
그러면 나는 딸이 좋다, 며느리가 좋다.
며느리가 없어요, 나는.
그래요?
딸만 있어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자녀분들이 이제 요양원 가시면 어떻겠냐라고 하셨을 때 많이 서운하셨죠?
난 안 서운했어요.
왜요?
내가 자청해서 왔어. 구십이 넘으니까 그전에는 건강했어요. 근데 넘어졌어요. 넘어져가지고 이렇게 이로 넘어지고 차로 들이받아서 이 손도 못 쓰고 지금도 그래서 긴팔을 입어요. 이게 싫어.
추우셔가지고.
나는 아무것도 못하니까 나 요양원 보내다오 그래가지고 자청해서 왔어 나는.
네.
응.
<laughs> 식사는 잘하세요?
네, 잘해요. 아프면은 이제 못 먹으면 또 원장님들이 또 먹을 거 갖다 주고 그냥 이러면 또 그냥 또 잘 먹어요 또.
직원분들하고는 대화를 많이 하세요?
예.
직원분들이 어떤 말 해줄 때가 제일 좋아요?
위로하는 말 해주면 또 의지가 되고 또 우리 자식 같고 그렇지. 내가 나이가 많으니까 내 자식같이 생각이 돼요.
네, 그러시죠.
예, 그래 선생님들이 잘해주니까 또 좋고 의지가 되고.
보호자분들께서 저하고 상담하시고 나서 입소를 하셨는데 잘 계신다 이렇게 전화를 해주기도 하고 또 문자를 남겨주시기도 합니다. 봄날 요양원에 입소하신 보호자분들께서 너무 성심껏 모셔줘가지고 건강도 회복되고 가족도 마음이 편안하다 이런 전화를 많이 주고 계신데요. 그래서 저도 왜 이렇게 보호자분들이 좋아하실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몇 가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호자분들하고 가족하고 면회를 하게 되죠. 보통 요양원들은 면회 시간도 제한이 있고 예약도 해야 되고 그러는데 여기 요양원은 면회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에 쫓기지 않고 장시간 부모님하고 편안하게 면회를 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도 얼굴 표정이 무거우신 분들하고는 어떤 얘기하기가 힘들죠? 여기 봄날 요양원은요, 직원들의 표정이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보호자분도 요양원에 입소해 계신 어르신들도 더 편안하게 요양원을 이용하고 계신데요. 이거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시설을 아무리 잘 갖추고 있어도 잘 이용해야지 어르신들에게 혜택이 가겠죠. 여기는 시설이 막 거창하게 잘 돼 있다라기보다는 정말 이용하기 편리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부대 시설을 잘 이용하고 있는 점이 장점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번째는 부모님들은 몸이 여기저기 아프세요. 그래서 물리치료라든지 재활치료에 의지를 좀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물리치료 선생님이 여러 자격증도 가지고 계시고 또 어르신들 물리치료나 재활치료뿐만 아니라 많이 주물러 주시고 도수치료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이 어르신들이 만족하고 보호자들이 만족하는 이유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전화상담 받고 싶으실 텐데요. 영상 뒷부분에 전화번호랑 월비용 안내하고 있습니다. 상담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저한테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요, 일오칠칠 오칠칠육으로 전화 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